안녕하세요. 책 읽어줄게 잘자의 계기영 목사입니다. 저랑 사뭇 어울리지 않는다는 <laughs> 어, 반응들이 있지만 생각보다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첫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은 라준석 목사님의 행복한 누림, 행복은 성품에서 온다. 책 읽어줄게. 잘자. 프롤로그. 내가 행복한 이유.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가진 것이 많아서가 아니라 행복을 누리며 살기 때문이다. 계란 후라이와 김치, 그리고 바삭한 맛김과 함께 렌지에 살짝 데운 어제 먹다 남은 밥을 먹을 때 나는 행복하다. 나는 강연할 때마다 그 무대를 즐긴다. 강연을 듣는 청중이 기대하는 눈빛으로 나에게 집중하고 이따금 고개를 끄덕여 호응한다는 사실이 얼마나 흥분되는지 모른다. 무지무지 행복하다. 살갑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을 어색해하면서도 그래도 함께 외식한 후에 맛있었어요 라고 말하는 내 자식들의 한마디에 나는 기분이 좋다. 행복하다. 화요일마다 돌아오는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하는 날, 아내가 분리해둔 쓰레기를 잔뜩 끌어안고 엘리베이터를 탈 때에도 나는 행복하다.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나를 알고 있는 누군가가 식사값을 몰래 내줄 때에도 기분이 참 좋다. 돈이 굳어서라기보다 누군가 나를 사랑해준다는 사실이 나를 기분 좋게 만든다. 나는 다른 사람들도 이런 행복을 누리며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행복하십시오 라고 말한다. 밝고 씩씩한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사람들은 밝은 기분과 행복이 전염되는 것 같다고 얘기한다. 나도 안다. 우리네 삶에 어찌 행복한 순간만 있겠는가. 그래도 나는 사람들이 어떠한 상황이든 그 상황에 관계없이 사는 동안 활짝 웃으며 살기를 바란다. 그래서 내가 발견한 행복의 비밀인 행복은 누림에 있다는 깨달음을 꼭 나누고 싶다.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도 마음껏 누리지 못하며 누리지 못하기에 불행한 사람들을 많이 보았다. 그러나 적은 것을 가지고도 누리며 누리기에 행복한 사람들도 역시 많이 보았다. 우리 시대는, 아니 어쩌면 전 인류의 역사가 소유를 통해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실은 그것이 허상이라는 것이 내 생각이다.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사는데 어떤 사람은 불행하게 살아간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 많은 요인이 있겠지만 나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성품의 차이라고 생각한다. 행복이라는 항구에 도달하기 위해 매일 매순간 다가오는 수많은 인생의 파도들을 타고 나아가야 하는데 필요한 누림의 원인들을 나는 성품이라고 생각한다. 성품은 상황을 받아들이는 하나의 틀과 같다. 성품은 자신의 삶을 해석하는 인생관과 같으며 객관적인 상황을 받아들이며 자신만의 인생 색깔을 내게 하는 프리즘과도 같다. 또한 성품은 어떤 사람이 자신의 행동을 선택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성품이 좋지 못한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처한 상황에 관계없이 불행한 인생을 살아간다. 객관적으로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행복하게 누리질 못한다. 남들이 다 괜찮다고 말해도 자기 자신이 만족하지 못함으로 본인은 불행한 것이다. 그러나 좋은 성품의 사람은 행복의 문을 하나하나 열고 인생을 누리며 산다. 남들이 다 안 됐다고 말하는 상황에서도 정작 본인은 그 순간을 받아들이며 인생을 마음껏 누린다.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은 그 상황을 좋은 기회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설령 결과가 좋지 않을지라도 자기 자신만큼은 그 안에서 행복하게 누리며 사는 비밀을 알고 있다. 내가 생각하는 성품 좋은 사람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 기뻐할 줄 아는 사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 쉽게 포기하지 않는 사람, 친절한 사람, 바른 사람, 한결같은 사람, 고집을 꺾을 줄 아는 사람, 자기 관리가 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매력이 있다. 가까이 가고 싶다. 함께 하고 싶다. 이 책에서 이런 성품들에 관해 얘기하고자 한다. 책 읽어줄게 잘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성품에 대해서, 하루하루를 누리는 인생에 대해서 함께 나눴는데요. 오늘 하루 잘 자고요. 내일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날을 아름답게 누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책 읽어줄게. 잘 자.